Hello friends. 중문법 친구들. 지난주 금요일날 우리 시제 시험 받고 오늘 이제 팔월 삼십일 일 월요일날 어, 진행 시제에 대한 선생님 설명과 그 다음에 시험지에 대한 풀이를 해야 하는데 오늘부터 비대면으로 이제 수업이 전환되면서 선생님 일단 영상으로 먼저 찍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난주 금요일 날에 Friday 시험 봤었고 음, 열심히 봤을 거라고 생각하고 일단 풀이하기 전에 앞서서 선생님이 지금 보니까 여기 일 번 문제부터 진행 시제에 대한 예문을 만들고 그래서 이 형식 구조로 서술을 하라 그랬어. 그래서 진행 시제에 대한 설명을 좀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어, 이 시험지에 대한 풀이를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 조금 더 공간이 많은 한 여기쯤부터 해볼까? 오케이. 자, 진행 시제. 진행 시제. 자, 진행 시제라고 하는 거는 우리 동사를 가지고 시제를 판단을 한다 그랬잖아. 그래서 어떤 동작이 연속성을 가지고 어, 단기간에 끝나지 않은 것들을 진행 시제로 우리가 표현을 한다고 해. 그래서 이 진행 시제의 형태들은, 형태 생김새는 일단은 주어가 있고, 그 다음에 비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ing 형태로 들어간다라고 보면 되는데, 이 ing는 그러면은 품사가 무엇이냐? 요 아이는 형용사가 돼요. 그러니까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오면서 얘는 주어, 동사, 보어 해가지고 이 형식 구조를 가지게 돼. 음. 이 형식에서는 보어 자리에 또 들어올 수 있는 거가 명사가 있었지. 명사, 형용사 이렇게 두 개가 들어오게 됐는데 그러면 이 형용사라고 하는 요 아이는 ing 형태를 띠지만 요 아이를 일컬어서 우리가 현재 분사라고 해. 분사. 분사라고 하는 아이는 우리가 형용사라고 어, 품사를 두고 있죠. 그래서 진행 시제는 이 주어가 이 동작의 상태를 나타내는 분사를 뭔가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게 진행 시제다라고 어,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일단 이 구조를 똑같이 가지고 설명을 좀 하자면, 자, 예문을 일단 한번 써보자. 써보자. For example, Shelby, 지금 내가 삼 인칭 단수 is talking. 자, 그러면 해석으로 봤을 때는, 해석으로 보면은 얘는 주어가 이 ing를 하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면은 Shelby is talking 이러면 Shelby는 지금 말을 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어, 해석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이 형식 구조로 얘기를 하라고 했는데 그럼 구조로 구조적으로 좀 설명을 하자라고 하면은 음, 자, 주어 쉘비가 비동사, 즉 비동사라고 이 형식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거는 상태를 설명을 하는 거고, 상태를 설명. 근데 그 상태라고 하는 것은 현재 분사 인 talking을 지금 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좀 전에 선생님이 여기서 설명해 줬던 것처럼 주어 플러스 비동사 플러스 보어 자리에 ing 현재 분사가 들어가는 것. 그래서 주어의 상태를 꾸며주는, 그래서 주격 보어라고 얘기를 하죠. 상태를 꾸며주는 것. 그래서 진행 시제는 이 형식 구조이다 라는 게 성립이 되게끔 어, 써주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는 현재 또는 과거 진행 시제라고 했잖아. 그러면은 또 시제를 담당을 하는 거는 비동사가 담당을 하고 있으니 현재 시제일 때는 am, are, is를 써주면 되고 과거 시제면 was, were, ing를 써주면 되겠지. 그래서 for example 내가 여기서 Shelby is talking이 아니라 과거 시제로 하고 싶으면은 Shelby was talking. 오케이? 비동사만 바꿔주면은 진행 시제가 이제 현재 또는 과거로서 바뀔 수 있다. 요 정도 일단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이제 넘어가 볼게. 자, 현재 시제를 꼭 사용을 하는 경우를 서술해달라 그랬어. 그러면은 현재 시제라고 하는 거는 비동사는 am, are, is가 있고 일반 동사는 동사 원형을 쓴다라고 했는데, 자, 첫 번째, 첫 번째는 우리 기본적으로 어떤 명사의 상태, 성질, 를 나타낸다고 했어. 이게 이 형식 구조에 나타난다고 해서 뭐 지금 뭐 I am thirsty. 그럼 지금 나의 상태가 되게 목마른 상태야. 응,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다라고 했었어. 그래서 am이라고 하는 현재 시제를 쓴다고 했었고, 두 번째는 습관 또는 반복적인 일. 음, 비슷하게 아마 비슷한 단어들로 아마 썼을 것 같아. 음, 반복적인 일. 둘 중에 하나만 써도 맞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니, 세 번째는 과학적 또는 일반적 중에서도 키워드가 사실, 팩트를 얘기를 할 때는 우리가 현재 시제를 쓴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이 나라 저 나라 가도 바뀌지 않는 것, 불변의 진리, 현재 시제 쓴다고 했었고, 그 다음에 어떤 스케줄이나 우리 여행 스케줄이라든지 뭐 영화에 대한 일정 이런 것들을 안내를 할 때는 가까운 이제 미래 시제, 미래를 네, 지저분하네. 다시 음. 미래를 나타낼 때 또한 어, 현재 시제를 쓴다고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전해져 내려오는 말, 어, 속담이라든지 뭐 격언이라든지 뭐 명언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오고 가는 것, 왕래 발작, 그쵸? Go, arrive 이런 단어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주로 빈도부사와 사용을 한다. 음, 글씨를 못 알아볼 수도 있겠네. 음. 자, 빈도부사와 사용. 해서 총 여덟 개가 있었어. 현재 시제를 사용을 하는 경우. 오케이. 그 다음에 삼 번 문제는 과거 시제를 사용하는 경우였어. 과거 시제를 나타내, 나타내려면 비동사는 was, were이 있었고, 어, 일반 동사 같은 경우에는 동사에다가 d, ed, ied 형태를 붙이는 규칙적인 음, d 형태를 붙이는 아이들이 있었고, 불규칙의 단어들도 있기는 있었지. 그러면 과거 시제를 사용을 하는 경우는 아까 우리 현재처럼 똑같이 다만 이제 시제는 바뀌어서 과거의 어떠한 상태라든지 어떤 성질을 설명을 할 때에도 과거 시제를 쓸 수 있고, 대표적으로는 이제 역사적 사실을 얘기를 할 때 과거 시제를 쓴다 라고 알면 되겠고, 미래 시제를 사용하는 경우, 미래 시제는 우리가 기억해둬야 될 거는 일단 조동사 will을 사용을 했었다라고 하는 거. 하지만 플러스 뒤에 동사 원형이 들어가서 시제를 나타내는 거니까 음, 동사뿐만 아니라 조동사까지 이제 엮였었던 건데, 어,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그러니까 그 사용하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일어날 일, 음, 진짜 말 그대로 what's coming up next 가 있을 것 같고, 내가 무언가에 대한 예측을 할 때도, 그리고 무언가에 대한 계획을 얘기할 때도 음, 우리가 미래 시제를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것 썼고, 그 다음에 어, 시간 때문에 다시 두 번째 파트로 선생님이 이어서 오 번부터 다시 좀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 일단은 진행 시제 요 부분에 대한 거는 다시 필기해둬야 되는 부분에다가 진행 시제 조그맣게 귀엽게 어, 필기를 조금 해두면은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이어서 오 번부터 다시 풀이 한번 설명해 주도록 할게.